우리는 늘 기대한다. 조금 더 나은 성적, 조금 더 예쁜 외모, 조금 더 넉넉한 살림, 조금 더 당당한 늙음. 하지만 삶은 언제나 조금씩 어긋난다. 그 어긋남 속에서 우리는 웃고 울고 그리고 살아간다.
몇 날 밤을 지새웠으니 이 정도면 시험 성적 좋겠거니 기대하였으나 별로 아는 것 같지도 않은 머리 좋은 녀석들은 올백. 이런 젠장. 야심한 밤에 빈 공원에서 통곡이라도 해야지. 어설픈 머리가 되게 서럽네.
꽃단장 마치고 나서면서 이 정도면 남들 이목 끌겠거니 기대하였으나 이 거리에는 이쁜이들이 왜 이리도 많은지 이런 젠장. 도시 떠나 외진 산골이라도 가야 하는지 어설픈 외모가 되게 서럽네.
쓸고 닦고 설거지까지 하며 이 정도면 좋은 남편이겠거니 기대하였으나 이 살림에는 왜 이다지도 많은 돈이 필요한지 이런 젠장. 어서 빨리 비트코인이라도 사야 하는지 어설픈 경제력이 되게 서럽네.
60이 넘었다고 경로석 찾아 이 정도 나이라면 앉아도 되겠거니 하였으나 이 전철 안에는 왜 이다지도 노인들이 많은지 이런 젠장. 어서 빨리 더 늙어야 하는지 어설픈 늙음이 되게 서럽네.
그래도 괜찮다. 어설픔은 완벽을 꿈꾸는 자의 흔적이니까 그 흔적이 모여 우리라는 이야기가 된다.